파주에 고병원성 조류독감이 발생하면서 수도권 확산 우려가 커졌는데요. 해당 농가로부터 포천과 남양주로 반입됐던 가금류 대부분이 폐기됐고 소재 파악이 안 된 일부가 남은 상황입니다. 다행히 두 곳 모두 AI 음성 판정을 받았습니다. 보도에 전진아 기자입니다.
고병원성 조류독감이 발생한 파주 농가에서 포천과 남양주 장터로 반입된 가금류는 모두 오백육십 마리, 포천 신읍장에 사백 마리, 남양주 마석장이 백육십 마리입니다. 팔 일 오후 현재 포천시는 파주에서 반입된 사백 마리 외에 같은 장터에서 팔린 가금류를 더 찾아 오백십구 마리를 폐기시켰지만 칠면조 아홉 마리를 아직 찾지 못했습니다.
세 사람 정도가 이제 닭을 같이 팔고 있었대요. 그, 그, 그날 장날. 닭들이 같이 옆에 있었으니까 그게 뭐 전염이 됐는지 안 됐는지는 모르지만 일단은 같은 동거축이기 때문에 같은 장날에서 구입한 거는 다 찾아낸 거죠.
남양주의 경우 전체 백육십 마리 가운데 여든두 마리를 처분했고 이번 주 안에 모두 폐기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다행히 두 곳 모두 AI 음성 판정을 받았습니다.
거의 끝날 것 같은데 다섯 마리 이내로 남을 것 같은데 그게 이제 문제죠. 이제 연락이 안 오면 방법이 없으니까.
정부는 예방 차원에서 백 마리 미만 소규모 농가의 가금류를 사들여 처분하기로 했습니다. 지자체 예산으로 닭이나 오리를 실거래가에 매입해 도살한 뒤 복지관 등의 음식으로 제공하거나 정부 차원에서 비축하는 방식입니다. 농림축산식품부에 따르면 해당 농가는 전국 사만 칠천여 곳, 가금류는 육십육만 마리입니다. 딜라이브 서울경기 케이블티비 전진아입니다.